안녕하십니까, 마피디입니다. 엔비디아의 큰 상승 어, 바로 그대로 반납을 해버렸네요. 안 좋은 점은 거래량이 상당히 큰데 장대 음봉이 나온 게 일차적으로 안 좋고요. 자, 이 거래량은 요 정도의 거래량도 이기고 가장 거래량 컸을 때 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 정도의 버금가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. 어제 서학개미 분들이 엔비디아를 엄청나게 많이 매수했죠. 자, 그거 보고 조금 눈치를 좀 챘어야 되는데 제가 조금 파악이 늦었네요. 조금 장세를 비관적으로 보려고 하고 있고요. 자, 하루 만에 긍정적이어서 좀 부정적으로 바뀌네요. 오늘 잭슨홀 미팅도 있는데 뭐 하루 선 반영돼서 미리 좀 매도 매물이 좀 많이 보인 것 같습니다. 뭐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오일선을 뭐 깨지는 않았고요. 자, 그러나 다시 상승하기에는 이 매물을 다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조정 보이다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 쉽지 않은 모습이 되겠습니다. 메타도 저번에 갭상승했다가 그 이후로 쭉 흘러내리죠. 자, 아마존도 갭상승했다가 쭉 흘러내리죠. 자, 알파벳만 갭상승했다가 쭉 흘러내리지 않고 그래도 좀 유지하고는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갭상승하고 바로 떨어지진 않거든요. 자, 메타도 바로 떨어지진 않죠. 엔비디아는 역대급 실적과 자사주 매입까지 있었는데 어, 너무 기대가 컸는지 어, 선반영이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세를 좀 보수적으로 보려 하고 있고요. 어, 주봉상 보시면 뭐 아직 그렇게 뭐 확실히 무너진 건 아니고요. 그런데 딴 게 많이 무너지고 있죠. 큐큐큐 보시면 장대 음봉이 나왔죠. 뭐 하락 장악한 패턴은 이렇게 뭐 고점에서 나오는 거고요. 좀 조정을 받은 다음에 그런 모습은 아니고요. 그리고 주봉에서 나오는 모습이고요. 웬만하면. 하여튼 이런 모습은 좋은 게 아니죠. 자, 이 정도에서 조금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횡보하다가 올라갈 걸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거래량도 보시면 거래는 큰데 장대음봉 나와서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. 자, 긍정적으로 좀 올라갈 것 같은 그 분위기에서 윗꼬리가 길게 진행이 되었죠. 자, 다시 밑으로 내려갈지 올라갈지 좀 지지받는 여부를 좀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애플이 다시 오일선까지 내려왔고요. 자, 여기를 다시 지켜주면서 올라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많이 여기서 버텼죠. 여기서 지금 어, 금방 여기 모습이었고요. 자, 여기도 여기 맞고 떨어졌고 여기도 뭐 거래량이 많죠. 자, 주봉상 이십일선에 좀 맞고 내려온 모습이고요. 자, 메타도 다시 오일선까지 내려왔고요. 좋지 않네요. 자, 알파벳도 다시 오일선 밑으로 내려, 내려왔네요. 자, 그러면 요 추세선을 다시 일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주봉상 보시면 뭐 그렇게 아직 뭐 나쁜 모습은 아니네요. 아마존은 다시 추세선의 중간 부분까지 다시 내려왔네요. 참 주식 쉽지 않네요. 참 주봉상 오일선 밑으로 계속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 자, 테슬라 보실게요. 테슬라도 지금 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 시간외까지 어, 현재 지금 오일선 위에서 좀 버티고 있고요. 자, 크게 보시면 자, 오일선 위에 있고 지금 요거 이백십오죠. 자, 여기에 다시 내려와서 다시 한번 테스트하고 올라갈 가능성도 존재하긴 합니다. 파월이 발언이 그렇게 뭐 그렇게 매파적이지 않다면 뭐 올라갈 확률도 많이 있는데, 바로 매파적이라면은 뭐 좀 내려올 가능성이 좀 많이 보입니다. 저는 현재 비중을 줄이진 않았고요. 그대로고요. 기존에 얻었던 수익을 거의 그대로 거의 다 반납한 것 같네요. 저랑 같이 매수하신 분들이 지금 거의 보합 상태로 수익이 거의 다 반납한 상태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저점 매수하는 방법에는 이렇게 추세선 하단 정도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방법과, 자, 그리고 여기 이렇게 깨지면은 손절하는 거고요. 손절. 그리고 약간 상승을 한다면 그 정도에서 약간 비중을 약간 줄이고 나머지 물량만 가져가는 전략. 이게 바로 제가 하는 전략이고요. 또 다른 분들은 바닥이 확인 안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올라가서 지지가 확인한 다음에 확인되고 그 후에 들어가는 전략도 있습니다. 전 근데 첫 번째 전략이 저 개인한테는 좀 맞고, 제가 하는, 저는 성공 확률이 그래도 없다고 더 보는데, 어느 정도 그 상승에 확인을 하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조정을 확 주고 진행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유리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수익률도 그렇게 높지 않고요. 자, 지금처럼 저희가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닥에서 분할 매수했기 때문에 지금 조금 내려오더라도 크게 손실은 아니죠. 뭐 주식에는 뭐 정답이 없기 때문에 뭐 각자의 스타일대로 하는 거고요. 뭐 저는 그 정도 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뭐 아직 뭐 오일선 깨지 않고 있어서 뭐 아직까지 뭐 우울한 상황은 아니고요. 자, 주봉상 보셔도 아직 뭐 지지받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요선 이백십오도 있고요. 뭐 이백일 선도 밑에 있기 때문에 뭐 조금 내려간다 하더라도 분할 매수 하면 되니까 뭐 크게 뭐 아직 뭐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다른 종목보다 테슬라에 집중한다 말씀드렸고, 요 정도는 손실을 각오하더라도 테슬라는 충분히 올라갈 확률이 많이 있고, 다른 종목은 좀 어느 정도 지지가 조금 확인이 안 돼서 조금 걱정이 돼서 자, 테슬라 위주로만 한다고 저번 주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. SOXX 반도체 볼게요. 일배수. 자, 엔비디아가 빠지니 뭐 반도체는 뭐 그대로 빠졌겠죠. 자, 장대 음봉으로 나왔죠. 자, 거래량도 제법 크게 나오고 장대 음봉 나와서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. 자, 근데 엔비디아의 그, 그 고점에서 차익 실현 때문에 나온 거기 때문에 오늘 잭슨홀 미팅 보고서 조금 기술적 반등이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뭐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고요. 어, 전 저번에 반도체는 반 정도를 덜어냈죠. 반도체는 조금 어, 기술적 반등이 있을 때 좀 비중을 줄일 것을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. 엑스오엑스엘이 좀 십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 어, 기술적 반등을 조금 그럴 때 좀 비중 줄이려고 하고 있고요. 오전장에 조금 백만 원만 어, SOXL 추가 매수를 했는데 기술적인 것만 뭐 좀 본 다음에 바로 매도할 예정입니다. 좋은 자리라 매수하는 건 아닙니다. 이거 따라서 매수하시면 좋지 않고요. 자, 요 하단까지 내려갈 확률도 상당히 좀 꽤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반도체는 여기까지 이백일 선까지 터치하고 갈 확률도 뭐 존재하긴 합니다. 여기까지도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. 자, 주봉상으로는 뭐 아직 그래도 버티는 모습은 맞는데 조금 모르겠네요.
잘 갔던 티에스엠씨가 자, 오일선까지 다시 내려왔고요. 자, 이백일선이 밑에 있죠. 참 쉽지 않네요. 자, 퀄컴도 장기 추세 하락선에 다시 거기까지 다시 내려오는 모습이고요. 주봉상도 마찬가지죠. 자, 마이크론은 다시 거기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. 참 여기서 지금 오래 버티고 있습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오 일 연속 지금 여기서 버티고 있는데 참 지키려고 노력도 하는 것 같고요. 뭐 이거 깨지면 밑에 이백이선이 있기 때문에 어, 지지받고 갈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섭진 않습니다. 아직. 자, 러셀 이천 역시 추세선에 지금 위에 닿고 있고 이백이선까지 있는 자, 그 위치입니다. 자, 여기서 지금 이거를 깨지 않으려고 또 이백이선을 깨지 않으려고 지금 역시 오 일째 지금 버티고 있습니다. 지금. 자, 마소도 지금 장대 음봉이 나와서 오일선을 약간 깬 모습이고요. 역시 뭐 좋지 않고요. 여기까지 다시 내려올 확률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. 자, 어저께는 좋았는데 주봉상 지금 요 중요한 선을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좋지 않은 모습이죠. 자, 티엘티 보실게요. 티엘티 역시 마찬가지로 좀 상승을 해줘서 자, 구십일 달러가 깨지기 전까지는 똑같습니다. 굳이 뭐 현재 좀 매도할 거는 아닙니다. 뭐 하루 이틀 조정 보이면서 뭐 올라갈 걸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 십 년물 국채금리가 약간 다시 오르긴 했는데 약간 그래도 꺾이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밤 열한 시 오 분 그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의 연설, 그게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거기에 따라서 상승과 하락으로 또 판가름이 날 것 같고요. 하여튼 엔비디아의 실적과 파월의 연설까지 있어서 뭐 우려 섞인 모습들의 그런 것들은 좀 끝난 모습이 돼서 어느 정도 증시에 반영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오늘 파월이 매파 발언이 있어서 증시가 많이 하락한다면 어, 많이 하락했을 때 조금씩 분할 매수는 예정되어 있는데 뭐 추격 매수하거나 따라가는 모습 그런 거는 하지 않습니다. 저는 절대 추격 매수하거나 따라가는 매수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어, 좀 많이 빠졌을 때 매수, 그 다음에 좀 올라가다가 좀 조정 보일 때 매수는 하더라도 어, 올라가는 거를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야 좀 손실 봐도 좀 적게 보고 자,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겠죠. 주식은 좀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이 많지 않더라도 손실을 줄이는 게 상당히 중요한 느낌입니다. 전 당분간 이 정도의 매물을 받쳐줄 그 정도의 거래량을 다시 엔비디아에 들어오기가 당분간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조금 조정을 좀 볼 것 같고요. 매도 계획이 있던 분들은 비중을 줄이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. 뭐 대응을 하더라도 반도체 엑스오엑스엘과 테슬라만 조금 많이 빠질 때만 좀 분할로 대응할 예정이고요. 테슬라는 좀 더 빠져야 되고요. 좀 매수할 계획이라면. 근데 지금 뭐 그렇게까지 테슬라가 더 빠질지, 모델 쓰리 뭐 페이스리프트도 있고 사이버 트럭도 지금 조금씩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. 오늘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입니다. 주봉이 완성되는 날이기 때문에 상승으로 의지가 있다면 분명히 차트를 좀 올려놓을 것 같은데 차트를 좀 무너뜨리고 끝난다면은 다음 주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. 주봉이 어떻게 완성되는지 한번 그 종가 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. 공포 탐욕 지수는 지금 공포 구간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사십사를 가리키고 있고요. 자, 서학개미 분들의 어제 순매수 일 위는 역시 엔비디아였네요. 자, 이 위는 테슬라, 사 위는 애플.
전체적으로 롱으로 서학개미 분들은 어제 매수하셨네요. 에이치원님 슈퍼챗 감사드리고요. 남자류님 슈퍼챗 감사드립니다. 어, 잠깐 좀 하고 커피 잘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저 마피디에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